네, 돌갤럼컵 7시 시작이에요.
말피오요!
7시 시작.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7시 시작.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드루이드. 저요? 아유, 440명이면은 많이 계신 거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공혁준님이 방송을 하고 있는데도 400명이나 지금 보고 계신 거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대로 널 보낼 수는 없다고 밤을 새워 간절히 기도했지만 더 이상 널 사랑할 수 없다면 차라리 나도 데려가.
우리 것이다.
내 마지막 소원은 하늘이 끝내 모른 척 져버린데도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영원히 넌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땅을 지켜야 하오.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내 마지막 소원은 하늘이 끝내 모른 척 져버린데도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영원히 넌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나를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했기 때문에. 7댐, 4댐, 11댐, 25댐. 죽진 않거든, 자군야포를 써도. 자군야포 써도 안 죽어, 일단. 노래는 이제 좀 그만, 산소가 없어서 이제.
어디를 공격할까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죽을 수 없지, 죽을 수 없지, 죽을 수 없지. 깜짝이야. 박완규네?
세월의 흐름조차 갈라놓지 못할 그들의 만남.
박완규 마탱이 가기 전 시절 한번 보죠.
혼을 담아 노래하는 가수 박완규의 무대입니다.
박완규 마탱이 가기 전이에요, 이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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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별 차이가 없네. 리산이 좀 나을래나? 이게 낫겠다.
나의 패배.
이게 훨씬 낫. 이게 훨씬 낫.
사랑할 수 없다면 차라리 나도 데려가.
이거는 박완 99년이요. 1999 박완규. 인간 시절의 박완규. 인간 시절의 박완규 스킨이죠. 1999년 버전. 완전 말랐고요, 지금 머리 길고요. 얄싸하고요, 지금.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영원히 넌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마지막 소원은 하늘이 끝내 모른 척 져버린데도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영원히 넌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했기
야, 역시 니지설에는 성대가 참 건강하다. 박완규. 아주 짱짱해요, 성대가.
촌놈이랑 박밀은 5대5인 것 같아요. 5대5. 제가 봤을 때는 5대5라고 봐. 그러니까 서로 잘 풀릴 가능성이 있고 안 풀릴 가능성이 있는데 그게 그 확률이 비슷비슷하다고 봐요. 경험으로 봤을 때. 4마리 풀리는데? 그러면 12뎀인데? 이거 어떻게 처리하려고? 4마리 풀리는데 나? 어떻게 하려고? 넘기려고?
목마르 어서 일해라.
나가야죠.
난 죽음을 택하겠다.